안녕하세요, yc리뷰입니다. 가성비 태블릿으로 유명한 레노버에서 빔 프로젝터를 출시했더라고요. 레노버 샤오신 100P라는 모델입니다. FHD 해상도에 20만원대 초반으로 샤오신 태블릿 구매하는 정도의 가격대라 가격 접근성도 괜찮고 또 그동안 태블릿으로 쌓아온 가성비의 이미지가 워낙 괜찮아서 빔 프로젝터도 왠지 샤오신이란 이름이 붙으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더라고요. 비슷한 가격대 중국 제품들을 몇 가지 사용해보면서 리뷰도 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가격대에서의 기준이 조금 생겼는데요. 오늘은 사용해본 샤오신 100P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구성은 빔프로젝터, 전원 케이블, 리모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빔프로젝터 디자인은 전반적인 화이트 색상에 바디는 패브릭 소재로 렌즈 쪽은 메탈릭한 디자인입니다. 렌즈부를 보호하기 위해 렌즈 겉이 다중 코팅 유리로 되어 있어서 지문이나 긁힘 같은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 이런 디테일은 드문 것 같아요. 보통 렌즈 보호라 해봐야 캡이 있는 정도거든요. 뒷면에 발열 관리를 위한 송풍구와 상단에 전원, USB, HDMI, 유선 3.5mm 단자가 있습니다. 샤오신 100P는 우선 디자인이 좀 남다르죠. 자체적으로 짐벌 스탠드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디자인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예전 삼성에서 출시한 더 프리스타일 같은 디자인도 신박했는데 이렇게 높이 조절이 되니까 별다른 거치 스탠드 없이 원하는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편하더라고요. 170도 상하 조절에 360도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벽면의 투사는 물론이고 천장샷까지 완벽하게 투사가 가능합니다. 스탠드가 묵직하고 고정도 잘 돼서 흘러내릴 일은 없겠더라고요. 스펙을 보면 FHD 해상도에 850 ANSI 루멘, 2500:1 명암비, HDR10을 지원합니다. 블루투스 5.0, 와이파이 6를 지원하고 투사거리는 1에서 2.5m입니다. 오토포커스와 keystone을 지원하고 안드로이드 TV OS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만 연결한다면 자체적으로 OTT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는 5W dual 스피커로 구성되어 있고 볼륨이 꽤 커서 기기 자체 스피커로도 충분히 가정에서 사용하기에는 적합합니다. 샤오신 100P를 사용해보면서 느낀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먼저 장점 첫 번째로 스탠드가 있어서 투사할 때 장소 구애를 확실히 덜 받습니다. 보통 하단에 받쳐주는 거치대로 높이 조절을 하는 게 최선인데 샤오신 100P는 원하는 방향으로 투사하기 용이하고요.
또 천장샷도 완벽히 가능하기 때문에 누워서 감상할 때 정말 좋았습니다. 두 번째로 밝기나 명암비가 비슷한 가격대 제품군 중에 괜찮습니다. 오토 포커싱도 기기를 고쳐 잡을 때마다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포커스가 잡히면 부분적으로 흐릿한 부분이 딱히 없고 고르게 선명한 편이고요. 어두운 환경에서 보기 좋고 빛이 있는 환경에서는 이 정도입니다. 집안에 햇빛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는다면 낮에도 충분히 볼만한 수준입니다. 세 번째로 투사거리가 짧은 편입니다. 단초점 렌즈까지는 아닌데 보통 벽을 화면으로 가득 채우려면 비슷한 가격대 제품들은 3m 이상은 돼야 했거든요. 샤오신 100P는 2m 정도만 돼도 벽면에 가득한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약 1m 정도 거리에서 6, 70인치대 화면으로 보면 훨씬 더 선명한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스피커 성능이 괜찮고 자체 소음이 적습니다. 스피커가 확실히 짱짱하더라고요. 1, 20만원대 제품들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 중 하나가 스피커와 오토포커스의 부재, 부분 부분 흐릿한 화면이거든요. 샤오신 100P는 자체 스피커만으로 거실에서 활용할 수준이라 출력이 괜찮습니다. 자체 소음도 40데시벨 미만이라 조용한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단점에 대해서는 OS가 조금 애매한데요. 근데 이건 단연 샤오신 100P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비슷한 가격대 제품들을 써보면서 동일하게 있었던 불편함이었는데 안드로이드 TV OS가 설치가 돼 있긴 한데 이게 구글 플레이는 없고 자체 앱스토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앱을 검색해서 받아서 사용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까지는 설치가 돼 있어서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거든요. 근데 다른 몇 가지 국내 OTT 플랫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주로 보시는 게 유튜브나 넷플 정도로 충분하다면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다른 OTT를 사용한다고 하신다면 TV 스틱이나 TV 박스를 이용해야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또 투사된 화면 퀄리티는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들과 비교해봤을 때 흐릿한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고르고 좀 더 괜찮은 건 사실이지만 화면 질의 느낌이 좀 전반적으로 좀 비슷하고 샤오미 제품처럼 쨍한 느낌이라든지 이런 화면의 특성이 딱히 없긴 합니다. 비슷한 가격대 중국 제품이라고 한다면 별 기대 없이 볼 수 있긴 한데 그래도 레노버 샤오신 제품이라는 기대감이 좀 있었던 터라 개인적으로 좀 특징이 없었던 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샤오신 100P는 비슷한 가격대 중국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실용적인 디자인 면에서 만족스러웠고 오토포커스 같은 편의성, 스피커 출력과 비슷한 제품들에 비해 화면 퀄리티가 좀 더 고르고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엔 여러 OTT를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고질적인 이 가격대 제품의 OS 문제는 좀 해결이 되면 좋겠네요. 궁금하신 사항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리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